안녕하세요. ExcelSoCool 백칠십팔 번째 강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번호와 인쇄 제목을 넣어보겠습니다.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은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번호와 인쇄 제목을 넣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. 최종적으로 이 표와 이 그래프를 어떻게 인쇄하고 싶냐면요. 저는 이렇게 인쇄하고 싶습니다. 맨 왼쪽 위에는 이 시트명에 따른 제목이 오고요. 또 아래쪽 가운데에는 전체 페이지 수분의 현재 페이지 수를 나타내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먼저 내가 인쇄하고자 하는 범위를 지정을 하셔야겠죠. 내가 인쇄하고자 하는 범위는 이 표와 여기 있는 그래프가 있는 시트, 자, 이만큼이죠. 그런 다음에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서요. 인쇄 영역 설정을 누르고 이 너비를 일 페이지로 하셔야겠죠. 그런 다음 자, 인쇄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? 인쇄 미리 보기 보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과 뭐가 다릅니까? 첫 번째로 페이지가 서 있고요. 나는 가로로 하고 싶어요. 또 시트 제목이 안 나타나 있고 페이지 번호도 나타나 있지 않죠. 자, 이 부분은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서 용지 방향을 가로로 바꾸고요. 또 하나가 인쇄 제목으로 가서요. 머리글과 바닥글을 설정하시면 됩니다. 머리글 편집을 누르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죠. 하나하나 볼까요? 얘는 뭐라고 돼 있어요? 텍스트 서식이라고 돼 있죠. 그리고 다른 거 두 번째 거는 페이지 번호 삽입. 그리고 또 옆으로 가니까 전체 페이지 수 삽입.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날짜, 시간, 파일 경로, 파일 이름, 시트 이름, 그리고 그림까지 삽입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치도 선택하실 수 있죠. 왼쪽 구역도 선택할 수 있고 가운데 구역도 선택할 수 있고 오른쪽 구역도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내가 원하는 건 먼저 머리글에 시트의 이름이겠죠. 자, 얘를 누르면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요. 확인을 누릅니다. 바닥글도 편집해 볼까요? 가운데에 뭘 먼저 넣을 거예요? 현재 페이지 번호와 그리고 전체 페이지 수 삽입을 할 건데 이거를 서로 구분을 해줄 거예요. 뭘로? 이 슬래시로. 그리고 띄어쓰기를 한번 하고 전체 페이지 수를 넣습니다. 그러면 미리 볼 수 있죠. 그래서 인쇄 미리 보기 한번 해보면 내가 방금 설정한 대로 왼쪽 상단에 시트의 이름 나오고요. 아래 가운데에 시트 페이지가 나옵니다. 이렇게 한 다음 인쇄를 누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인쇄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머리글 바닥글을 이용을 해서 페이지 넘버도 넣었고요. 인쇄 제목도 넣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